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2025년 8월 미국 MLS 리그로 이적을 하게 되는 손흥민 선수가 만나게 될 축구스타 탑10을 선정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팀당 한 명으로 정리하였습니다. 10위는 토마스 밀러입니다. 독일의 전설이자 바이에른 뮌헨 구단에서만 무려 33번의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밀러가 2025년 8월 미국 무대 진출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MLS 리그지만 캐나다를 연고로 한 팀이 30팀 중 3팀이 있습니다. 그중 밀러가 입단 예정인 밴쿠버는 2011년 MLS에 합류한 북미에서 오래된 캐나다 팀으로 과거 황인범과 이영표, 한국의 축구 스타들을 영입한 전적이 있었고 이번엔 월드컵 우승자 밀러를 품에 안게 되었습니다. 밀러가 원클럽맨으로 남길 바라는 일부 팬들이 있었지만 그는 밴쿠버행을 공식 발표합니다. LA나 샌디에고 같은 더 좋은 환경을 두고 밴쿠버 선택은 의외여서 뮌헨 시절 알폰소 데이비스의 입김이 영향을 주었을 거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제 36살이 되어서 폼이 많이 떨어진 밀러는 첫 해외 선수 생활을 말년에 하게 되었습니다. 9위는 위고 요리스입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선배이자 2024년 LAFC에 먼저 도착한 요리스는 39살의 나이에 미국 프로축구에 도전을 택했고 지난 시즌 초반 적응하느라 헤매는 모습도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괜히 월드컵 우승 골키퍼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리그 12번의 무실점 경기를 기록했고 시즌 중반 5경기 연속 무실점 경기를 펼쳐 팀의 10경기 무패 행진을 이끌기도 했죠. 물론 나이가 있어서 예전 같은 신들린 반사신경을 매경기 보여준 건 아니지만 US 오픈컵 결승에서 우승을 해내면서 요리스는 클럽 소속으로 12년 만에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이제 2025년 손흥민과 요리스는 한 팀 소속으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과거 요리스와 손흥민의 충돌 사건이 다시 회자되며 같은 팀에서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8위는 롭 홀딩입니다. 볼튼이 키운 성골 유스로 2016년 아스날 이적 후 무려 7년을 보냈던 홀딩은 손흥민과 특별한 관계가 형성된 건 2022년 5월이었습니다. 토트넘 대 아스날 경기에서 홀딩은 손흥민을 마크하다 유도의 뒤집기 수준의 반칙을 가하며 퇴장을 당했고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것입니다. 홀딩은 전담으로 손흥민을 거칠게 몰아세웠고 전반 33분 동안 4번의 폭력을 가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볼튼 올해의 선수를 수상하고 아스날 이적 전까지만 해도 기대를 많이 받은 홀딩이었기에 실망감도 컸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를 거쳐 미국 무대로 진출한 것은 2025년 8월 4일 래시포드에게 당한 십자인대 부상 이후 줄곧 내리막을 걸은 그가 선택한 새 무대였습니다. 손흥민에게 항상 털렸던 그가 이제 새 무대에서 다시 한번 손흥민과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7위는 로만 비르키입니다. 독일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에서 2015년부터 7년을 활약했던 비르키는 31살의 나이에 코벨에게 자리를 내준 뒤 미국행을 결심하게 됩니다. 세인트 루이스에서 엄청난 활약으로 2023년 올해의 골키퍼 상을 수상하고 팀의 주장이 됩니다. 골키퍼 나이로는 아직 전성기에 해당됐기 때문에 특급 반사 신경이 남아있었고 세인트 루이스는 리그 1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합니다. 2025년 비르키의 활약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초반 3경기 연속 무실점에 놀라운 활약을 보이며 2주의 선수로 선정되기도 했는데 현재 팀은 리그 14위에 그치고 있죠. 손흥민과 비르키 골키퍼의 맞대결은 벌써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손흥민의 슈팅력과 비르키의 환상 선방이 리그를 수놓을 예정입니다. 6위는 마르코 로이스입니다. 비르키와 마찬가지로 도르트문트 출신인 로이스는 12년 동안 팀을 위해 헌신하다 2024년 미국 LA 갤럭시에 입단을 합니다. 2024년 여름 이적 후 첫 경기부터 한 골 1도움으로 화려하게 MLS 리그 신고식을 마친 로이스는 올 시즌 무릎 부상으로 두 달이나 고생했지만 복귀 후 5월부터 7월까지 두 달 동안 리그에서 5골 7도움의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정작 팀은 리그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한 게 흠. 팀의 에이스인 로이스는 손흥민과 분데스리가 시절 때부터 맞대결을 펼쳤는데 손흥민은 레버쿠젠과 토트넘 소속으로 로이스를 상대했고 골을 대부분 넣었습니다. 이제 MLS의 LA 라이벌 팀으로 만나 더비 경기를 펼치게 되었죠. 5위는 루이스 무리엘입니다. 콜롬비아 국가대표로 13년을 뛰고 아탈란타 소속으로 2024년까지 5년간 활약하다 득점력이 떨어지면서 입지를 잃은 그는 MLS의 올랜도 시티로 이적을 감행했습니다. 2024년 풀타임 출전을 한 그는 준주전을 오갔다가 2025년 팀의 주전 공격수로 뛰어올라 리그 중반 10개의 공격 포인트를 생산 중. MLS 리그 일정상 동부리그인 올랜도 시티는 올 시즌 서부팀인 LAFC와 더 이상 경기가 없고 2026 시즌 동서부 간 6경기 매치에서 붙을 수도 있습니다. 한편 올랜도 시티는 지정선수 오헤다와 파샬리치 2명이 올 시즌 26골을 터뜨리며 팀을 상위권에 올려놓고 있는데 같은 지정선수인 무리엘의 6득점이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앞선 두 선수가 20대 중반의 전성기인 반면 무리엘은 34살의 노장이라는 점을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4위는 윌프레드 자하입니다. 한때 EPL 드리블 3대장으로 EPL 풀백 이적생들의 절단기 같은 존재였던 자하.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전성기를 보냈던 자하가 터키에서 샬럿 FC로 임대를 택한 것은 2025년 1월이었습니다. 리옹 임대 실패 후 MLS행 선택은 나름 성공적이었죠. 22경기에서 6골 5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두 번째 에이스로 역할을 다하고 있고 샬럿은 최고의 공격력을 갖춘 팀이자 최악의 수비력까지 있는 팀이 되어 현재 리그 6위로 냉탕과 열탕을 오가고 있습니다. 6월엔 1승 4패, 7월엔 4승 1무를 거두고 있습니다. 동갑인 자하와 손흥민이 동시대 같은 EPL에서 전성기를 누렸고 다시 MLS 리그에서 만난 것입니다. 다만 손흥민이 서부리그, 자하가 동부리그인 만큼 두 선수가 만날 확률은 리그에서 제한적입니다. 3위는 에밀 포스베리입니다. 독일 라이프치히에서 8년 동안 활약하며 전성기를 보냈던 공격형 미드필더 포스베리는 32살이 되자 레드불 프로젝트에 따라서 모회사 레드불 산하에 있던 라이프치히를 떠나 미국의 뉴욕 레드불스로 2024년 이적을 합니다. 첫 시즌 포스베리 덕분에 뉴욕 레드불스는 리그 4위까지 초반 오르기도 했지만 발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레드불스는 7위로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2025년 올 시즌 포스베리는 24경기에서 9골과 7도움을 기록해 팀의 절대적인 에이스로 뛰는 중 팀의 같은 분데스리가 출신의 추포 모팅이 득점을 해줬다면 포스베리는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라이프치히를 독일 축구에서 돌풍의 팀으로 만든 개국 공신 중 한 명인 그는 이제 말년을 뉴욕 레드불스의 염원인 우승을 위해서 뛰고 있습니다. 2위는 벤테케입니다. 2012-2013 시즌 아스톤빌라 유니폼을 입으며 프리미어리그에 입성을 했던 벤테케는 이적 첫 해부터 19골을 터뜨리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세 시즌 연속으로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을 하자 리버풀이 영입을 했지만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며 첫 시즌 만에 팀을 떠나야 했죠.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다시 부활했지만 점점 하락세를 걸었고 결국 2022년 MLS로 이적을 합니다. 그의 나이 32살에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벤테케의 진가는 2023년부터 발휘되어 올스타에 뽑히더니 2024년 10월 그는 메시와 수아레즈를 제치고 23골로 득점왕이 됩니다. 190cm의 거구의 피지컬로 상대를 압도 중인데 2025 올 시즌 17경기에서 8골을 뽑아내며 매서운 득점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리오넬 메시입니다. 2023년 유럽 무대를 떠나 미국 프로축구 MLS로 새로운 도전을 선택한 메시는 인터 마이애미에 입단을 합니다. 인터 마이애미에는 메시와 가까웠던 선수들이 대거 입단을 했고 부스케츠, 알바, 수아레즈, 바르셀로나 옛 동료들과 함께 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8월 아르헨티나 대표팀 로드리고 데폴까지 합류한 상황. 2025년 메시는 리그 최고의 득점력을 과시하며 MLS 리그 득점 1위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8경기에서 메시는 13골 5도움이라는 미쳐버린 스탯을 찍고 있는 중 같은 팀 동료 38살 동갑내기 수아레즈도 19경기에서 15개의 공격 포인트를 쌓아 노장들이 빛나고 있습니다. 스타들의 종착지로 이제 미국 무대가 익숙해지고 있는 가운데 메시는 290억 연봉을 받고 그만큼의 활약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메시가 MLS 동부리그 최고 연봉자라면 이제 서부리그에선 손흥민이 약 120억 선에서 최고 연봉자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메시와 손흥민의 맞대결은 2026 시즌이 개막되기 전 발표되는 동서부리그 간 대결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매 시즌 다른 리그 6팀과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2023년 9월 이후 경기가 없었던 두 팀의 맞대결 가능성은 다음 시즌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MLS 사무국에서 이 흥행 카드를 놓칠 리 없죠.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